안녕하세요. 닥터양의 뇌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장청뇌청 많이 들어보셨는지요? 장이 깨끗하면 정신이 맑아진다는 의미로 동의보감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과학 분야에서도 이 장과 뇌의 연결에 대한 많은 발견이 이루어지면서 이제는 동양의학에서만이 아니라 서양의학에서도 장과 뇌의 연결에 대해 임상에서 응용되어 활발히 활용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뇌에서만 해결하고자 했던 뇌의 질환들에 대해서 환자들의 장내 세균을 조사해 본 결과 건강한 사람들과 장내 세균 조성이 다르다는 점들이 발견되면서 장내 환경을 바꿈으로써 뇌의 질환을 치료하고자 하는 시도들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은 인간의 몸에서 함께 살아가는 세균입니다. 사실 장뿐만 아니라 인간의 피부, 구강, 소화기에 미생물이 폭넓게 존재하고 있고 인간에게 병을 일으키지 않고 오히려 인간의 삶에 유익한 도움을 주면서 자신들도 살아갈 공간과 영양분을 제공받으면서 공생하는 미생물들이 존재합니다. 특히 인간의 장 속에 존재하는 미생물은 면역계와 신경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토피, 천식, 다발성 경화증 등의 자가면역 질환이나 자폐 스펙트럼 장애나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인 질환에서 환자와 건강인의 장내 세균 조성의 차이가 관찰됩니다. 장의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이 면역력을 관리하는 것이고 뇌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장내 세균들은 언제부터 우리 장에 서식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구가 탄생한 것은 약 사십오억 년 전, 미생물의 출현은 약 삼십오억 년 전, 동식물의 원시적 형태의 출현은 약 사억 년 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구에 출현한 순서에 따르면 미생물이 동식물의 한참 선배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러한 미생물들이 인간의 장으로 서식지를 찾아 공생하기 시작한 것은 최소 천오백만 년 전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장기간 공생하기는 쉽지 않았겠지요. 그런데 문제는 장내 미생물 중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어서 어떠한 것은 우리 몸에 유익하고 어떠한 것은 해롭습니다. 그래서 유익한 균을 유익균이라고 하고 유해한 균은 유해균이라고 합니다. 유익한 균이 많으면 면역력도 향상되고 뇌 건강도 좋아지지만 유해균이 많으면 질병 발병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신의 장 안에 유익균을 키우느냐 유해균을 키우느냐 하는 것은 식생활 습관에 따라 결정됩니다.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신선한 채소, 과일, 콩류, 견과류 등을 잘 섭취하게 되면 유익균이 자연스럽게 많아질 것입니다. 반면 고기, 설탕, 인스턴트의 섭취가 많고 음식을 잘 씹지 않고 넘기거나 운동이 부족해지면 유해균의 증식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평소의 습관적 선택이 장내 미생물의 종류를 결정하고 우리 뇌의 건강 상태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 안에 장내 세균의 유익균이 많으면 우리는 건강해지고 유해균이 많으면 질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여기에서 이야기를 조금 다른 차원으로 업그레이드 시켜보겠습니다. 인간과 장내 세균의 공생을 지구와 인간의 공생에 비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 안에 수많은 장내 세균이 살고 있듯이 지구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구 안에 다양한 문화의 사람들이 사회를 형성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사람들의 어떠한 행동은 지구에 유해하고 어떠한 행동은 지구에 유익합니다. 인간이 지구에게 있어서 유해균이 되기도 하고 유익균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모든 정보를 빠르게 공유하는 지구촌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자신이 가진 정보와 행동이 지구에게 있어서 유해균으로 작용하는지 유익균으로 작용하는지를 판단하고 그 파급력을 깨닫는 것은 중요합니다. 빠르게 퍼져나가서 지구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과 지구가 공생의 관계에 있지 못하게 되면 인간은 유해균이 되어 지구의 건강을 악화시키고 지구와 인간은 공멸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환경 변화에서 그러한 전조를 보는지도 모르고 인간과 지구의 공생을 위해 그 방법을 진지하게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정보와 행동은 자신의 뇌에서 나옵니다. 뇌는 또 장과 연결되어 있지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자신의 장을 관리하는 것은 뇌를 관리하는 것이고, 뇌를 관리하는 것은 곧 자신이 가지는 정보를 관리하는 것이 되고, 이것은 인터넷을 통해 지구에 파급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국 자신을 소중하게 관리하는 것은 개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구를 소중하게 관리하는 것이 되는, 정보가 실시간으로 공유되는 놀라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각자의 뇌에서 나오는 정보가 서로에게 희망이 되고 위로가 되는 그러한 정보가 된다면 지구에서의 삶은 좀 더 의미 있고 따뜻해지겠지요. 자신을 소중하게 관리해서 결국은 지구를 소중하게 관리하는 매일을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 닥터양의 뇌 이야기, 이것으로 오늘 이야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